안녕하세요. 인생닥터입니다. 어떤 신기한 강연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연 세미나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변했다고 하죠. 그런데 그 강연 세미나의 참가비가 무려 오천만 원, 그리고 강연을 들으려면 칠 년을 기다려야 한다면 믿겨지시는가요? 이것은 실제입니다. 바로 토니 로빈스의 강연 세미나입니다. 토니 로빈스의 강연 세미나는 많은 돈을 준다고 하더라도 참석하기 힘든 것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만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이죠. 이미 알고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토니 로빈스는 세계적인 자산가이자 동기부여 전문가이며 변화심리학의 최고 권위자입니다. 자신의 강연과 책을 통해 전 세계 오천만 명의 삶을 바꿨다고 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오늘은 이 오천만 원짜리의 귀한 강연을 압축해 놓은 듯한 토니 로빈스의 저서 거인의 생각법을 읽어드릴 것입니다. 잘 들어보시면 이 시간을 통해 오천만 원의 강의를 들은 것과 똑같은 엄청난 깨달음을 갖고 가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강력한 신념은 무엇인가? 살면서 무언가 성취하기 위해 시도하기도 하는가 하면 시도조차 하지 못할 때가 있다. 이를 결정짓는 힘이 무엇일까? 바로 신념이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이 가능하고 불가능한지, 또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믿음 말이다. 아이티 문화에서는 뼈로 가리키는 주술사의 절대적 힘에 대한 믿음으로 인해 실제로 주술사가 가리킨 사람이 죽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진짜 주범은 주술사가 아니라 주술사의 행위에 대한 확신, 즉 잘못된 신념이다. 혹시 부정적인 결과를 예상하고 있는가? 그것이 삶에 대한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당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어준 가장 강력한 신념은 무엇인가? 자신과 타인을 위해 이제 어떤 새로운 긍정적인 기대를 가져볼 것인가? 확신으로 이룰 수 있는 일.
수천 년 동안 인간은 신체 조건상 일 마일을 사 분 안에 주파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믿었다. 그러나 로저 베니스터는 일 마일을 삼 분 오십구 초 사에 뛰어 이런 고정관념을 산산이 깼다. 그는 반복하여 마음속으로 우승한 자신을 그려보았다. 이렇게 하자 확신이 그의 신경계에 지시를 내림으로써 결국 마음속으로 그린 그림과 같은 육체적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이다. 놀랍게도 베니스터가 성공한 이후 일 년간 그와 같은 성과를 이룬 선수들이 쏟아졌다. 당신이 뚫고 나가야 할 장벽은 무엇인가? 불가능해 보여도 확신을 가지면 이룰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당신이 그것을 해냈다면 비단 자신의 삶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도 바꿀 수 있다. 과거의 사건에서 무엇을 배웠는가? 사람들은 종종 어떤 사건을 탓하며 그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잘못되었다고 푸념한다. 하지만 실제로 삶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가 그 사건에 부여하는 의미이다. 베트남전에서 싸우다 총에 맞은 두 병사가 있었다. 적에게 잡힌 그들은 포로가 되어 심한 고문을 당했는데 그중 한 병사는 고통을 못 이겨 자살을 선택했다. 하지만 나머지 한 사람은 그 어느 때보다 자기 자신과 인간성, 신에 대한 깊은 믿음을 강하게 다지며 견뎌내었다. 이 후자의 병사, 제럴드 커피 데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인간의 정신력은 그 어떤 고통, 장애물, 문제라도 극복할 수 있게 만든다는 사실을 일깨워준다. 과거의 상황에 사로잡혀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 일이 자신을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들어졌는가. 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가. 과거의 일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는지 생각해보자. 신념이 만들어내는 차이. 나는 왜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전적으로 신념의 문제다.
황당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머리에 구멍을 내면 병이 낫는다고 믿으면 사람들은 머리에 구멍을 낼 것이다. 신념의 근거는 중요하지 않다. 마찬가지로 타인을 돕는 것이 행복해지는 최고의 비결이라고 믿는다면 사람들은 타인을 도울 것이다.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 삶은 비참해질 수도 있고 즐거워질 수도 있다. 신념은 모차르트와 일반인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평범한 사람을 영웅으로 만들기도 하지만 신념이 없으면 충분히 가능한 일도 포기하게 된다. 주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은 어떤 신념에서 비롯되었을까? 동료들은 어떤 신념을 공유하고 있는가? 가족과는 무엇을 공유하고 있는가? 각각은 무엇이 다른지 한번 생각해보자. 스스로를 제한하는 단정 깨버리기. 어떤 일이 생기면 우리의 뇌는 두 가지 질문을 던진다. 이 일이 나에게 괴로운 일인가? 즐거운 일인가? 괴로움을 피하고 즐거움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는 무엇을 하면 즐겁고 무엇을 하면 괴로운지에 대해 일반화시켜 답을 내놓는다. 이는 쉬운 방법이기는 하지만 인생을 심각하게 제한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사소한 문제 때문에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일반화시키면 불행히도 자기 암시에 빠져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해 어떨 것이다라는 단정을 한 적이 없는지 생각해보자. 그것이 정말로 정당한가? 분명 예외도 있을 것이다. 내가 내린 일반화를 너무 보편적으로 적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자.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의미 찾기. 모든 것은 내가 부여해야만 의미를 갖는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든 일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갖는 경이로운 능력 가운데 하나다. 시련의 상처에 시달리다 다시는 사랑 따윈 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과거의 족쇄에서 벗어나 가치 있는 변신을 보여주는 이들도 여전히 많다. 그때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나는 그걸 교훈 삼아서 세심하게 다른 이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챙겨야겠다. 내 아이는 잃었지만 이제 내가 할 일은 세상을 더 안전한 곳으로 만드는 거야. 어떤 일이 일어나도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지난 경험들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보자. 상상을 확신의 재료로 삼기. 신념이란 어떤 의미에 대한 확실한 느낌이다. 예를 들어 만약 자신이 똑똑하다고 믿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아이디어 이상이다. 당신은 자신이 똑똑하다고 확신한다. 그 확신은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 생각을 테이블의 윗면이라고 상상해보자. 다리가 없다면 테이블도 세워놓을 수 없다. 신념으로 완성되려면 생각, 즉 테이블에 반드시 다리가 있어야 한다. 그런 다리는 경험이 만들어준다. 예를 들어 스스로 똑똑하다고 믿는다면 아마 학창시절 성적도 좋았을 테고 똑똑하다는 말도 많이 들었기 때문일 테다. 하지만 과거의 경험만이 확신의 근거가 되는 것은 아니다. 로저 베니스터처럼 상상력을 바탕으로 아직 시도해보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확신을 얻을 수도 있다. 오래된 신념에 의문 던지기. 신념은 모든 행동의 원동력이다. 신념은 삶의 한 부분에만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보다 광범위하게 작용하기도 한다. 예를 들어 존은 정직하지 않다 라는 특정한 신념은 나와 존의 관계를 제한하는 데 그칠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정직하지 않다 라고 믿는다면 한 사람과의 관계를 넘어 여러 사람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친다. 이러한 포괄적인 일반화된 신념은 보통 어떤 극단적인 상황에서 만들어져 오랫동안 굳어진 것이다.
대개 극단적인 경험을 완전히 잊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여전히 무의식적으로 그에 따라 의사결정을 내린다. 이러한 신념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무한하지만 반드시 부정적인 필요는 없다. 일반화된 신념을 바꾸면 그만큼 삶의 모든 영역이 더 나아질 수 있기 때문이다. 더 강력한 신념 만들기. 다른 신념에 비해 더 강력한 신념이 있을까? 물론이다. 신념은 정도에 따라 의견, 신념, 확신의 세 단계로 구분할 수 있다. 의견은 순간적인 인식에 의해 생긴 것이기 때문에 쉽게 바뀔 수 있다. 신념은 다양한 경험이나 그 경험과 결부된 감정에 바탕을 두기 때문에 의견보다 훨씬 강력하지만 역시 의문과 의혹에 흔들릴 수 있다. 반면 확신을 지탱하는 것은 그것을 전적으로 진실이라고 믿으며 누군가 의문을 제기할 경우 분노하거나 이성적 대화가 불가능해질 정도로 강도 높은 감정이다. 확신은 놀라울 만큼 강하고 또 파괴적이다. 당신의 신념 가운데 의견은 무엇인가? 확신 수준에 가까운 것은 무엇인가? 고통마저 견디게 해주는 힘. 신념의 역할은 무엇인가? 신념은 우리가 괴로움을 피하고 보다 빨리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결정하도록 도움을 준다. 신념이 있기에 어떤 결정을 내리기 위해 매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필요가 없다. 때때로 가장 두렵고 고통스럽고 감정이 격한 순간에도 우리는 신념을 형성해 안식을 구한다. 예를 들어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은 경험 때문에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는 신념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있는가? 신념을 가진 사람은 그것에 반하는 모든 것에 대해 격렬히 저항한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신념을 포기하는 대신 고독, 좌절, 죽음처럼 더 심한 고통까지 견뎌낸다. 신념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나에게 힘이 되는가? 아니면 활력을 빼앗는가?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 확신은 우리에게 열정을 불어넣어 우리를 행동하게 만든다. 동물의 권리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진 사람들에겐 신념이 있다. 한편 육식 위주의 식단이 좋다고 자신의 여가 시간을 아낌없이 투자하여 대중에게 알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역시 확신을 갖고 있다. 지금까지 신념 덕분에 어떤 어려움에 도전해보겠다는 투지를 가졌던 경험이 있는가? 예를 들어 과체중이 되는 걸 막겠다는 신념이 스스로 건강한 생활 방식을 이어가도록 해준 적이 있는가? 기억하자. 나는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는 신념이 그 어떤 힘든 시기든 이겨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나는 뛰어나다고 확신하기. 피그말리온 효과는 수행 능력을 높이는 데 있어서 기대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지 보여준다. 이와 관련된 한 연구에서 교사들에게 몇몇 학생이 아주 뛰어나며 그들이 계속 앞서 나가기 위해선 지속적으로 도전 과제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고 말해주었다. 교사들은 그 학생들에게 큰 기대와 관심을 보였고 학생들은 이에 부응하여 당연히 최고 수준의 성과를 이루어냈다. 하지만 사실 여러 방면에서 뛰어난 재능을 가졌다는 그 학생들은 연구 전에 높은 학습 능력을 보여준 적이 없었다. 심지어 몇몇 학생은 공부를 잘하지 못한다고 낙인 찍혀 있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러한 변화를 만든 것일까? 이는 스스로 자신이 뛰어나다는 확신을 새롭게 가졌기 때문이다. 물론 교사들이 일부러 불어넣은 잘못된 확신이었지만 학생들에게는 놀라운 변화의 계기가 되었다. 자신과 타인에 대해 어떤 신념을 갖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할 수 있는가? 자신의 엄청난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는 신념이 있다면 무엇을 이룰 수 있을지 생각해보자. 실패라는 놀라운 선물에 감사하기. 낙관론자들은 실패를 무언가 배울 기회, 자신의 방법을 수정하려는 도전으로 받아들인다. 반면 비관론자들은 실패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며 자기에게 고질적인 성격적 결함이 있다는 증거로 해석한다. 자신의 정체성을 실패와 너무 단단히 결부시켜 좀처럼 길을 펴지 못한다.
그들이 단번에 삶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어떤 문제에 대해서든 이것이 개인적인 차원으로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 문제를 자기 운명을 개척하기 위한 피드백으로 활용하라. 이 놀라운 선물이 오히려 감사하지 않은가. 인생의 돌파구를 찾는 방법. 난관을 헤쳐나가는 돌파구는 신념을 바꾸는 데에서 시작한다. 잘못된 신념을 바꾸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계속 의문을 제기하여 낡은 신념을 흔들어 놓는 것이다. 뇌는 항상 고통에서 빠져나오려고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또한 낡은 신념이 불러올 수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결과에 대해 생각해보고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이 물어보자. 심사숙고해볼 때 이 신념의 어리석고 우스꽝스러우며 바보 같은 부분은 무엇인가? 이 신념으로 인해 지금까지 어떤 대가를 치렀는가? 또 지난날 나는 어떤 것을 제안하였는가? 지금 신념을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희생을 치를까? 이 질문들에 대답하면서 낡은 신념과 괴로운 감정을 결부시키고 나에게 힘이 되는 신념으로 교체할 기회를 찾아보자. 부자는 더 먼 미래를 묻는다. 인간은 놀라운 망각의 존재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인식할 수 있는 모든 것 중 의식적으로 초점을 맞출 수 있는 대상은 극소수다. 자신 혹은 다른 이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 우리는 초점을 옮길 수 있다. 예를 들어 한 조직에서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 같은 질문을 던짐으로써 동료, 팀원들이 프로젝트의 세부적인 부분에서 빠져나와 거시적인 이익과 결과에 집중하도록 만들 수 있다. 주위에 이런 방식으로 큰 성공과 부를 얻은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보자.
누구도 나를 책임져 줄 수 없다. 나는 내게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능력이 있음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왔다. 그런데 어느 날 아주 불쾌한 일이 있었다. 몇 년 전 담배 끊는 걸 도와주었던 한 남자가 내게 다가오더니 자기 주머니에서 담배를 꺼내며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실패했어요. 나는 무슨 말인가요? 하고 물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정말 궁금했다. 프로그램이 끝나고 이 년 반 동안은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한번 피웠는데 그때부터 다시 피우고 있단 말이오. 이건 전적으로 당신 잘못이에요. 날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정중한 대안은 아니었지만 나는 이 남자에게 놀라운 선물을 받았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변화에 대한 책임은 자신이 직접 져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준 깨달음이었다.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해 관리해주지 않는다. 스스로 자신을 관리해야 한다. 변화를 위한 핵심적인 믿음. 스스로 이룬 것이 아니라면 어떤 변화든 일시적이다. 그 누구도 무엇도 내 변화를 책임져 줄 수는 없다. 특히 다음 세 가지의 핵심적인 믿음은 꼭 기억해야 한다. 첫 번째, 그것은 반드시 바뀐다. 바꾸겠다는 믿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두 번째, 내가 바꿔야 한다. 다른 사람의 코칭을 받을 순 있지만 책임은 나에게 있다. 셋째, 바꿀 수 있다. 내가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모두 내가 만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바꿀 수 있다. 지금 무엇이든 바꿀 수 있다. 지금까지 우리는 습관, 신념, 감정 등 쉽게 바뀌는 것은 자신이 위선적이고 변덕스럽고 불안정하다는 의미로 배워왔다. 반대로 한결같다는 평을 듣는 사람들은 믿음직하고 성실하고 충실하다고 여겨졌다.
이런 생각은 우리로 하여금 현 상태를 유지하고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 행동하도록 압력을 가한다. 문제를 즉시 드러낼 수 있다면 해결책도 쉽고 빠르게 찾을 수 있다. 변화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는가? 변화하는데 정말 오래 걸렸는가? 아니면 이루고자 하는 변화의 포인트가 너무 먼 것은 아닌가? 빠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지금 무엇이든 바꿀 수 있다는 신념을 가져야 한다. 내가 진짜로 바라는 것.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그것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라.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면 무엇이든 찾을 수 있다. 원하지 않는 것에 매달리지 말고 정말 원하는 것을 분명히 표현하라. 막연하게 담배를 끊겠다는 목표 대신 예전보다 더 건강하고 생기 있게 활기찬 삶을 살겠다는 목표를 가져보자. 보다 구체적일수록 더 강력하면서도 빠르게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일단 무엇을 원하는지 정했다면 변화하는 과정에서 예상되는 고통 등 눈앞의 장애물을 확인하자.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무엇이 지금 나를 가로막고 있는가? 부정적인 패턴 끊어내기. 부정적인 패턴을 깨트려라. 방에 갇힌 파리를 본 적이 있는가? 필사적으로 출구를 찾으려고 반복해서 가까운 창문에 몸을 부딪힌다. 다른 길을 찾으려 하지 않고 말이다. 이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 동기부여가 되어 있다고 해도 잘못된 방법으로는 목표를 이룰 수 없다. 마치 배우자나 부모의 잔소리가 헛수고이거나 심지어 전혀 엉뚱한 결과를 불러오는 것처럼 말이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행동으로 부정적인 패턴을 깨트려보자. 만약 잔소리를 했었다면 그만 멈추고 무릎을 꿇은 다음 미소를 지어보라. 그런 다음 가까이 다가가서 껴안아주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해보자. 부정적 패턴을 깰 수 있는 재미있고 즐거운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찾아보자.
무의식적인 익숙함에서 벗어나기. 행동이나 감정의 패턴을 바꾸기 어려운 이유는 그것이 우리를 올가매고 있기 때문이다. 한 연구자는 원숭이의 손가락을 앞뒤로 움직이게 한 다음 관찰 연구하여 행동과 뇌, 신경세포 사이의 관계를 증명해냈다. 손가락을 움직이는 동작을 반복할수록 연결고리는 더 강화되었다. 연구자가 원숭이의 손가락을 수백 번 넘게 움직였을 때 원숭이들은 좋든 싫든 신경회로를 형성했고, 이런 행동 양식에 익숙해진 원숭이들은 연구자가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손가락을 움직였다. 우리는 지금까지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병이 생길까봐 걱정하고 불안감을 느끼고 알코올을 남용하게끔 길들여졌다. 이런 낡은 패턴을 버리고 반복 훈련으로 강화할 수 있는 긍정적인 반응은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긍정적 패턴을 심는 훈련. 당신의 삶을 형성하는 무의식적인 패턴이 있는가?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매일 아침 출근하기 위해 같은 고속도로를 타고 똑같은 출입구를 이용하는 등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 우리는 습관이 될 만큼 특정한 패턴으로 몸과 마음을 훈련시키고 있다. 만약 퇴근길에 평소와 다른 고속도로 출구로 빠져나와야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나와야 하는 새로운 출구를 지나쳐버리고 만다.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몸에 완전히 밴 감정이나 행동 패턴이 있다. 화를 내거나 실망하거나 당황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아는가? 행복, 흥분, 유쾌한 기분을 느끼도록 스스로를 훈련해야 한다. 어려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재미있는 방식으로 낡은 감정 패턴을 깨버리고 그것을 즐거운 감정으로 교체하는 일만큼이나 쉬운 일이다.